우리 밀키웨이가 언니 새로운 소식 있어요. 저 이번에 캐나다 워홀 가요? 예전에 저한테 워홀 가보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몇 달 전에 퇴사했고 내년 초에 나가는 걸로 생각 중이에요. 사실 올해 말에 가려고 했으나 백수 복지제도 신청해서 좀 미루게 됐어요. 아, 요즘에 복지가 잘 돼 있더라. 한국도 그 백수들한테 주는 그 복지 혜택 있으면 받아야지. <laughs> 퇴사하면서 알차게 살고 싶었는데 그렇게 많은 것들을 하지 못했어요. 예전에 저를 떠올리면 제가 나아갔다는 게 실감이 나지만 개미 몇 발자국 정도 같아요. 아직 혼란스럽고 무서워요. 그래도 이제 쓸데없는 짓이야 라는 생각 안 해요. 많이 길어졌는데 그냥 응원해줘요 언니. 당연히 응원하지. 밀키웨이 같은 경우는 저한테 굉장히 편지를 많이 써줬어요. 진짜 어린 친구 중에서도 정말 자기 고민을 많이 하는 친구야. 그래서 워홀을 간다고 했을 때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지가 이 눈앞에 그려져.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선택을 했을 거야. 왜냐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커리어를 관둬 가는 게 맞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저게 맞을까? 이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을 텐데 나는 있잖아, 지금 호주 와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나는 내가 알고 있는 정보들이나 내가 알고 있는 경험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고, 그래서 앞으로 나 뒤에 나랑 똑같이 해외 생활하고 외국 뭐 유학하고 싶고 이런 친구들한테 내가 고생 안 하고 내가 쓸데없는데 돈 쓴 거를 안 하고 너네들은 이렇게 해라, 더 빠르게 줄 수 있는 길을 알려주고 싶은데, 생각해 보면 그런 것도 있어. 그냥 진짜 스무 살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이런 데 돈 허탕으로 써보고 저런 데서 깨지고 저런 데서 수모를 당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그거 자체가 너무너무 그냥 삶의 이유거든. 근데 솔직히 지금은 내가 어떠냐면 내 삶의 이유가 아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나 진짜 되게 좋은 좋은 영상 하나 봤는데 그게 있었어요. 처음에 교수님이 나와서 그릇 같은 거를 가지고 와. 하얀 색깔 통? 거기에 골프공을 이렇게 막 넣어요. 그래서 근데 골프공으로 그 병을 다 채웠어. 그랬더니 이 병이 어떻게 보이니? 이래요. 그러니까 어? 다 꽉 찬 것 같은데요, 교수님? 이래서. 그랬더니 그 교수님 물어봐요. 그럼 이제 여기에 더 뭔가를 넣을 수 있을까? 이랬어. 근데 학생들이 아니요 이래. 근데 교수님이 갑자기 자갈을 넣어. 어? 자갈을 넣으니까 자갈이 들어가네? 이제는 어때 보여? 이랬더니 학생들이 꽉 차 보여요 이래. 그러니까 어 그렇구나. 이제 더 이상 뭘 넣을 수 있을까? 이랬더니 친구들이 아니요 이래. 근데 선생님이 이번에는 모래를 넣어요. 그러니까 모래를 넣으니까 또 들어가. 왜 자갈 사이에 이렇게 사이사이에 뭐가 더 있잖아? 그랬더니 이제는 어때 보여? 이랬더니 꽉 차 보여요 이래. 근데 난 저게 무슨 의미를 말씀하시려고 저럴까 이렇게 생각했었거든. 근데 그 메시지가 뭐였냐면 이 인생이랑 비슷해. 너네가 맨 처음에 모래를 넣고 자갈을 넣었으면 너네는 이 골프공을 절대로 넣지 못했을 거야. 근데 골프공을 먼저 넣은 다음에 자갈을 넣고 모래를 넣으니까 더 많이 넣을 수 있었지. 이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근데 그게 무슨 의미냐면 골프공이 사랑하는 사람, 가족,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 이런 것들이야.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가장 나를 충만하게 해주는 행복의 그런 근원 같은 굉장히 큰 그런 공들을 넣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인생은 이미 어때? 꽉 찼어. 근데 그 이후에 자갈, 예를 들면 나의 취미생활, 그리고 내가 아끼는 친구들, 뭐 내가 아끼는 책, 음악 이런 것들 넣는 거야.
그러고 나서 또 여유가 생기잖아? 그러면은 봉사활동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내가 세상에 좀 더 나아지게 할 수 있고 내가 좀 더 참된 인간이라고 느낄 수 있는 다른 세부적인 것들 하는 그게 모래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 자기한테서 골프공이 뭔지를 모르고 자갈부터 넣거나 모래부터 넣어서 자기한테 인생의 핵심이 되는 게 뭔지를 모르고 그걸 다 놓치고 산다는 거야. 그 그거를 딱 듣는데 뭔가 허, 이랬어. 근데 제가 제 인생의 골프공이 아티라고 항상 그 얘기 하잖아요. 혜수가 언니의 로맨틱함에 취했어요 막 이렇게 했었는데 내가 너무 로맨틱해서가 아니라 그게 진짜 찐이에요. 여러분 인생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게 하나씩은 있을 거 아니야. 제 인생에 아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 인생에는 사실 예전에는 커리어도 있었어요. 아, 나는 뭐 직업적으로 이만큼의 성공을 이루고 이만큼의 명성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만큼 성공해야지 이런, 이런 것도 있었고 돈은 이 정도로 벌어야지. 그리고 뭐 친구는 이만큼 있어야지. 이만큼의 뭐 인맥은 있어야지. 이런 것도 있었거든. 아무 의미 없어요.
뭣이 중헌냐고.
전부 다 자갈이고 전부 다 모래야. 아무 의미 없어요. 저한테 유일하게 이런 의미를 가지는 사람은 정말로 진짜 하루 한 번도 변함없이 나한테 맨날 여기 와서 같이 대화하는 여러분 있죠? 진심으로 여러분한테 그런 감정을 느껴요. 저한테는 정말 여러분이 제일 친한 친구예요. 이런 친구들, 우리 가족, 누가 뭐라고 해도 아티 말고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요. 경력 잃어? So who cares? 돈 잃어? So who cares? I can make it again. 항상 다시 만들 수 있어. 영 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근데 그 핵심이 되는 골프공을 잃잖아? 그럼 내 인생 다 잃는 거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요즘에 살면서 좀 재미없다고 느낀 건 뭐였냐면 너무 인생을 많이 알아버린 게 조금은 아 이게 늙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왜냐면 봐, 내가 어 나 브런치 카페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했잖아. 근데 이젠 너무 경험이 많으니까 아 이게 내가 겁도 없이 시작하면은 분명히 내가 골치 아프겠구나. 내가 진짜 힘들겠구나. 고생 많이 하겠구나. 시작을 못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내가 그거를 진짜 무대뽀로 시작하는 걸 진짜 잘했거든. 그게 안 되는 거야. 왜냐면 아니까. 고생해봤으니까. 뭔가 사업을 한다는 게 얼, 얼마나 고생을 하고 얼마나 힘들지를 아니까 시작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계속 다른 데서 알아보고 레스토랑 한 사람 만나고 브런치 한 사람 만나고 그러면서 아 이게 나하고 안 맞을 수 있겠구나 깨닫는데 그게 한편으로 조금 슬퍼요. 왜냐면은 경험이 쌓여서 이게 내가 감당하지 못한 일이라는 걸 깨닫는 것도 하나의 절차인데 그게 굉장히 슬프고, 두 번째로는 아직까지 아티 이후에 제 인생에서 더 중요한 걸 아직 못 찾았어요. 호주에 오긴 했는데 호주에 오고 나서 진짜 안정적이고 너무 현지 사람처럼 막 진짜 칠하고 옛날처럼 그런 막 경쟁심 혹은 막 뭔가 해야지 막 hustle 막 다 사라졌어. 지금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저 화장도 안 하고 잖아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인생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뀌기도 했지만 그냥 뭐 태도도 그렇고 여러 가지에서 막 이, 이러던 막 이게 막 강박증 다 사라졌어. 지금 하나도 없잖아 지금. 근데 그런 게 좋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조금 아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들어요. 음. 아티 말고는 내 인생에 막 심장이 뛰게 하는 그런 게 없어서 가끔은 아 이게 너무 은퇴한 삶 같다, 좀 허무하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래서 내 심장이 뛸 수 있는 뭔가를 찾아야겠다라는 생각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엉뚱한 짓을 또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 밀키웨이가 지금 새로운 그 워홀을 간다는 마음을 엄청 이렇게 큰 다짐을 하고 한 거잖아. 근데 있잖아, 이게 너무 중요한 태도야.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하지 마. 너무 고민 많이 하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 때 내가 회사를 관둬? 미친 거 아니야? 그 안정적인 직업을 관둬? 미친 거 아니야? 분명히 누군가 이렇게 얘기할 거고, 나 스스로도 내가 지금 여기서 그래서 경단녀가 되면 나 어떡하지? 내가 한 가지 얘기할게. 거기서 뭐 어디서 캐셔를 일하거나 뭐 청소 일을 하거나 이럴 때 현타 와. 왜냐면 나는 원래 전문직으로 일을 하던 사람인데 여기서 이런 걸 하고 있다고? 현타 와. 백 퍼센트 와요. 그게 안 오면 오히려 이상해. 그게 한 번쯤 와요. 근데 그때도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고 어떤 경험을 하고 있고 내 인생에서 내가 나 스스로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쏟아 부었는지 생각을 해야지, 내가 원래는 이런 거 하는 사람인데 지금 여기서 이거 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냥 불행해요. 안 행복해 하나도. 그래서 그거를 하지 않도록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고, 여러분은 지금 어딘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고 어디에 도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도착지 같은 건 없어 원래 삶에 있어서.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예를 들면은 환상의 나라가 있었어. 그 나라 이름을 우리가 딸기라고 해보자. 딸기라는 나라에 너무 가고 싶었거든. 딸기에 가는 게 내 인생의 전부였어. 그래서 딸기에 내 전 재산을 걸었어요. 그리고 딸기에 도착했는데 사실 딸기는 우리 옆집이었어. <laughs> 왜 아무것도 없는 거야 딸기에. 그때 느꼈던 그 허무함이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딸기가 옆집이었다고. 거기다가 딸기에는 볼 게 아무것도 없어. 딸기에는 아무것도 없었구나. 그게, 그게 무슨 의미냐면 삶의 목적지를 두고 가는데 사실 그 목적지는 다 허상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빈 껍데기야. 그러니까 거기에 도착하잖아? 그럼 그때 오는 현타가 굉장한 거라고. 그래서 진짜 삶의 의미는 그 딸기라는 가짜의 허구를 만들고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그 매 순간이 그게 사는 거거든? 그래서 그린님한테 진짜 해주고 싶은 게, 내가 진짜 그린님을 한심하게 생각하는 전혀 아니에요. 나는 진짜 그린님이 나를 보는 것 같아. 오히려. 그러니까 나의 어린 시절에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들고 어, 쓸쓸해서 그 감정을 단어로 표현하자면 쓸쓸함이었어요. 너무 쓸쓸해서 어떤 걸로도 마음이 괜찮아지지 않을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 근데 제가 진짜로 쓸쓸한 인간이에요. 막 사람들은 엄청 다양한 측면을 가지고 있잖아. 근데 저는 저의 그 십 대를 떠올리고 네가 누구였는지 정의하잖아? 그럼 저는 그냥 쓸쓸한 아이였어요. 왜냐면 항상 랩 같은 거 듣고 막 재즈 막 들으면서 비가 오면 창문에 손을 탁 대고 비를 느끼던 아이였어요. 근데 그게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난 너무 사는 게 쓸쓸해서 너무 외롭고, 근데 그때는 세상이 정말 전부 다 회색처럼 보이더라고.
회색처럼 보이고 내가 태어나긴 했는데 왜 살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정말 그런 그렇게 살았었거든. 그런 프로세스를 다 받고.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게 되게 귀여워요. 왜냐면은 사는 게 뭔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한테 주어진 삶은 이렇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런 감정이 느껴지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나, 나도 그랬잖아. 막 그 싸이월드 막 글을 썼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그리님도 여기서 자기가 느끼는 감정을 막 쓰는 거거든. 근데 그거를 쉐어할 수 있다는 감정이 아직도 정말로 마음 자체가 너무 순수해서 그걸 쉐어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그때 굉장히 막 머릿속으로 누가 나를 어떻게 쳐다보고 이걸 생각했으면 내가 그 싸이월드 글을 써야겠어? 아니지. 이런 감정에서 나오는 건 뭐 다른 게 아니라 그냥 한 사람을 제대로 만나면 되는데 그 과정에는 엄청난 찌질함이, 나의 온갖 찌질함을 다 봐야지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난 정말 찌질한 연애를 많이 했어. 찌질한 연애도 많이 하고 찌질한 친구 관계도 많이 맺고 굉장히 삶에서 이상한 짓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해야지 내 쓸쓸함이 사라지더라. 그러니까 저는 지금은 누가 저를 봐도 쓸쓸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항상 막, 아, 막 이러고 하고 하니까 전 되게 쓸쓸하잖아요, 지금은. 근데 그때 나를 돌이켜보면 정말 쓸쓸했다. 지금 내가 봤을 때 그리님이 불행하진 않아. 불행하지 않은데 쓸쓸해. 쓸쓸함이 느껴져. 그래서 그 쓸쓸함을 벗기 위해서 좀 더 과감하게 사는 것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내게 주어진 딸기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떤 사람은 딸기가 없이도 살아요. 딸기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에게서 딸기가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딸기는 그런 거야. 사는 건 그렇게 재밌는 일이 아니야. 원래 사, 사는 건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 힘들기만 해요. 근데 삶에서 나한테 유일하게 그래도 언젠가는 내가 저 딸기를 먹겠지. 그게 사는 거거든. 근데 이 딸기가 없잖아? 그러면 그냥 매일매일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딸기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누가 알아? 아무도 몰라. 내가 가봤는데 실제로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냥 옆집이었다는 걸 알고 좀 충격을 먹긴 했지만 그래도 가슴속에 한 번쯤은 딸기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뭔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의 나의 찌질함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도 말고 그 라디오스타를 보면서 내가 느낀 그거야. 누구나 전성기는 있어. 근데 누구나 진다. 이효리 빼고. <laughs> 이효리 빼고 누구나 져. 근데 이효리처럼 맨날 맨날 뭐 대단한 스타처럼 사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겠죠. 근데 그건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효리 말고 이효리인 사람 아무도 없잖아. 그렇지 않아? 그래서 너무나 대단한 뭐 목표나 다른 사람이랑 나를 비교하고 말고 살 것도 없지만 아무튼 가슴속에 딸기 하나쯤은 있어라.